향후 대통령 기록관장이 그 대통령 지정 기록물의 정보 공개를 거부할 경우 문재인 대통령을 고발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의 정부를 믿고 저는 제 길을 열심히 닦아 나가겠습니다. 전 정부, 전 대통령께 버림받았다는 상처가 가슴 깊이 자리 잡고 있었기에 또다시 상처받는 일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대통령님께서 저와의 약속을 지켜주신 부분이 더 크게 와닿았습니다.
지금까지 1년 거의 9개월 정도 됐죠. 저도 오늘 뉴스를 봤는데 월북이라고 나오길래 터무니없는 말이라고 깜짝 놀랐습니다. 만약 북으로 월북을 하기 위한다면 각 방에 비치된 방수복을 입고 바닷물에 들어갔어야 하는데 그 추운 바닷물에 그냥 들어간다는 것은 월북이 아닌 자살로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무궁화 10호 직원이 진술합니다. 구명동의회 각 방에 방수복이 있지만 실종자 이대준 씨의 방에 가 확인해 보니 그대로 방수복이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9월 21일 1시에서 6시 밀물로 물살이 동쪽으로 흐르고 있어 그것을 뚫고 북쪽으로 간다는 것은 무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해양경찰은 방수복이 사망자의 방에 있었다는 점, 방수복이 대해서 전혀 언급이 없었습니다. 이런 부분이 숨기고 선택적으로 증거를 채집해서 월북이라고 발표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대통령님 안녕하십니까. 북한에서 피살된 해수부 공무원 아들입니다. 아버지의 사망 발표를 시작으로 죽음조차 확인하지 못한 채 월북자 가족이라는 오명을 쓰고 1년 9개월을 보냈습니다. 긴 시간 동안 전 정부를 상대로 안 해본 것이 없을 정도로 맞서는 과정에서 수없이 좌절하며 이렇게까지 해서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했던 적도 있었음을 부끄럽지만 고백합니다. 대통령님, 제 아버지 성함은 이 대자 준자 이대준입니다. <laughs> 그리고 제 아버지는 월북자가 아닙니다. <laughs> 윤석열 대통령님의 정부를 믿고 저는 제 길을 열심히 닦아 나가겠습니다. 전 정부, 전 대통령께 버림받았다는 상처가 가슴 깊이 자리 잡고 있었기에 또다시 상처받는 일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대통령님께서 저와의 약속을 지켜주신 부분이 더 크게 와닿았습니다.
향후 대통령 기록관장이 그 대통령 지정 기록물의 정보 공개를 거부할 경우 행정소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을 고발하는 것을 고발을 검토하고 있습니다.